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한우리입니다. 오늘은 응급처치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먼저 응급처치가 무엇인지부터 알아야겠죠. 응급처치란 사고나 질병으로 응급상황이 발생했을 때 응급의료기관에서 전문적인 치료를 받기 전까지 행해지는 행동으로 즉각적이고 임시적인 처치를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들어보셨듯이 응급처치는 심폐소생술, 뭐 이제 일사병 같은 게 걸렸을 때 수건으로 닦아준다, 이런 걸 많이 들어봤을 것입니다. 일일구가 올 때까지 응급처치를 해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면 제가 준비한 두 가지 응급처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호정이가 있는데요. 누가 친구가 이제 줄넘기를 하다가 실수로 이걸 놔버렸어요. 근데 그게 호정이 코에 맞아서 코피가 났어요. 이럴 때 응급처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코피가 났다고 해요. 그럼 보통 여러분 이렇게 해서 코피가 안 나게 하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앞으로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코를 이렇게 막아야 돼요. 이렇게 막고 그 다음에 코피가 멈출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그 다음은 이거는 정말로 누가 이렇게 됐을 때 사용해야 할 응급처치입니다. 바로 일사병인데요. 영미가 너무 운동을 열심히 했더니 일사병에 걸렸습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먼저 눕힙니다, 환자를. 그래서 젖은 물수건으로 얼굴, 손발을 이렇게 다 닦아줍니다. 그 다음에 부채질을 해줘요. 그러면 더 나아집니다. 일사병은 목숨을 앗아갈 수도 있어요. 열사병이 더 심합니다. 하지만 이게 일사병이 아니다. 그냥 더위 먹은 거야. 이거는 그냥 더워서 그런 거니까 좀만 있으면 돼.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 이걸 이렇게 잘못 구분했다가는 이제 열사병으로 올라가가지고 목숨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판별을 잘하고 일사병이다. 그럼 이 응급처치를 하면 된다는 것이죠. 응급상황 발생에서 대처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응급상황 발생 현장이 나에게 안전한지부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응급처치를 실행하는 게 좋습니다. 저에게도 안전하지 않은데 응급처치를 한다는 거는 정말 어리석은 짓이죠. 두 번째, 일일구에 환자의 상태, 지금 장소, 상황을 정확히 알려줘야 됩니다. 막 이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름, 나이, 직업, 성별을 알려줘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이런 심각한 상황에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 환자가 의식 없을 때에는 응급처치를 하고 일일구 안내 지시에 따르는 게 좋습니다. 일일구가 온 다음에 응급처치를 시작해봤자 이미 환자는 아주 위험한 상태이거나 죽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응급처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응급처치란 무엇인가? 일사병, 코피가 났을 때 응급처치, 그 다음에 응급처치 대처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응급처치는 아주 위험한 상황일 때 이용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